안녕하세요. 투구 선인장 전문 채널 탱글다육입니다. 오늘도 탱글탱글한 투구 이야기 함께 즐겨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아이는 백팔십일 번 슈퍼 V 타입 투구예요. 네, 진짜 몽글몽글한 이런 지금 꽃자리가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패턴이 정말 아름답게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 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도트 패턴하고 귀여운 V 패턴이 굉장히 귀엽고요. 특히 이 아이는 이런 자리가 굉장히 도드라져 있어서 굉장히 더 예뻐 보이는 네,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백팔십일 번 네, 이 아이 놓치지 마세요. 백팔십이 번 슈퍼 스타 쉐입 투구예요. 네, 완벽한 스타 쉐입 형태를 가지고 있고, 네, 패턴도 진짜 아름답게 잘 들어갔죠. 와, 패턴 너무 예쁜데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네, 옆모습 보시면 네, 이렇게 스타 쉐입성이라서 아름다운 형태와 이 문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전체적으로 비율이 잘 맞고요. 얼굴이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백팔십이 번이었어요. 백팔십삼 번입니다. 네, 작고 소중한 귀갑투구 금이에요. 네, 귀갑이 엄청 잘 들어간 건 아닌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보조개가 있는 보조개 타입 귀갑 투구입니다. 네, 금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갔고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네, 형태도 정말 예쁘게 생겼고 네, 패턴도 정말 예쁩니다. 삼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미니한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작고 소중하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네, 이렇게 지금 보조개 타입이 보이시죠? 어, 잘 안 보이나요? 네, 이렇게 보조개가 있는 네, 귀갑 투구예요. 귀갑 투구인데 금은 상당히 네, 희귀성이 좀 있습니다. 백팔십삼 번이었어요. 백팔십사 번입니다. 네, V 패턴이 널찍널찍하게 굉장히 잘 들어간 네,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네, V 패턴이 진짜 이렇게 네, 널찍하게 들어가서 좀 더 아름다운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형태 지금 보시면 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립으로 이어져 있네요. 네, 꽃대도 이렇게 물고 있어서 꽃도 금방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얼굴 패턴 잘생겼고요. 이 옆모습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널찍한 V 패턴이 네, 잘 들어갔습니다. 와, 진짜 포스 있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브이투구네요. 네, 백팔십사 번이었습니다. 백팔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는 새하얀 패턴이 너무 인상적인 네, 슈퍼 스타 쉐입 투구예요. 네, 전체적인 형태가 스타 쉐입성으로 잘 들어갔고요. 이렇게 패턴도 새하얀 딱지가 너무 하얗게 잘 들어가서 네, 굉장히 예뻐 보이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사이즈도 크고요. 네, 이렇게 스타 쉐입성이라 예쁘고 옆에서 보는 패턴도 굉장히 아름답게 잘 들어갔죠. 네, 얼굴도 예쁘고 네, 패턴도 잘 들어간 백팔십오 번 정말 귀엽고 소중하네요. 백팔십육 번 요 아이는 네, 복릉투구예요. 네, 이렇게 도트 패턴 예쁘게 들어갔고 게다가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는 아이라 네, 형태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네, 얼굴 이렇게 복릉투구, 네, 정말 예쁘게 생겼죠. 복릉투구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요. 네, 이런 아이가 스타 쉐입까지 가지고 있으면 좀 더 아름다움이 더해진 것 같아요. 백팔십육 번 스타 쉐입이었어요. 백팔십칠 번입니다. 네, 진짜 이 아이는 진짜 작아요. 네, 작은, 어, 오렌지 투구인데요. 이 사이즈는 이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고요. 네, 굉장히 작은 바디지만 이렇게 오렌지빛을 띠고 있는, 네, 투구금입니다. 네, 굉장히 좀 특별한 아이예요. 네, 이런 아이는 또 흔치도 않고요. 네, 백팔십칠 번이었습니다. 오렌지 투구금이었어요. 백팔십팔 번입니다. 이 아이는 삼각남봉옥입니다. 네, 남봉옥의 철화라고 불리는 아이죠. 네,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삼각만두처럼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생겼네요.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남짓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은사가 가득히 뿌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삼각남봉옥 참 인기가 참 좋아요. 네, 이렇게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복릉도 이렇게 들어갔네요. 네, 굉장히 특이하고 소중한 삼각남봉옥 백팔십팔 번입니다. 백팔십구 번, 네, 슈퍼 스타 쉐입 투구예요. 아, 이 작은 화분에다가, 네, 너무 무리하게 심었나요? 이렇게 너무 딱 맞게 심었네. 자, 지금 보시면은, 네, 패턴도 예쁘고요. 네, 전체적인 이렇게 스타 쉐입 정도 완벽한 아이예요. 사이즈는, 어, 오 점, 어, 거의 육 센티미터 되겠는데요. 네, 진짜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옆모습이 진짜 이렇게 스타 오징어 다리라서, 네, 진짜 형태적으로도 너무 아름다워. 완벽한 스타 쉐입성을 가지고 있는 백팔십구 번, 이런 아이도 진짜 탐나는 아이입니다. 백구십 번입니다. 네, 방금 스타 오징어 보셨는데요. 이 아이는 누둠 스타 쉐입 투구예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완벽한 이런 스타 오징어, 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사이즈는, 어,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이렇게 깔끔한 누듬 바디가, 네, 이렇게 움푹움푹 들어간 스타 쉐입성이 강해가지고, 네, 굉장히 특이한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백구십 번이었습니다. 백구십일 번 이 아이, 네, 슈퍼 V타입 투구인데요. 네, V 패턴 정말 앙증맞고요. 네, 그 주변으로 도트 패턴도, 네, 굉장히 귀엽게 잘 들어갔죠. 네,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고요. 네, 이렇게 패턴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V 패턴과 도트 패턴이, 네, 굉장히 귀엽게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백구십일 번, 네, V 투구였어요. 백구십이 번입니다. 네, 깨끗한 누듬투구예요. 네, 진짜 어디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 형태와, 네, 패턴도 정말 귀엽게 생겼죠. 이렇게, 네, 지금 꽃을 세 개나 물고 있어서, 네, 꽃은 연달아서 필 것 같습니다. 와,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네, 진짜 깨끗한 바디, 동그란 형태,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바디가 굉장히 예술이네요. 네, 이렇게 지금 꽃대, 꽃대를 물고 있어서 꽃은 진짜 금방 볼 수 있는 아이 백구십이 번이었어요. 백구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도 슈퍼 스타 쉐입 투구인데요. 이 아이 지금 이렇게 클로바 모양으로 스타 쉐입도 완벽하고요. 네, 패턴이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 저는 이런 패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도트 패턴이 어, 점이 아니라 이렇게 면으로 어떠한 문양을 가지고서 태어난 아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품성이 진짜 좋은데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크로마 모양 정말 예쁘죠. 그리고 옆모습도 이렇게 네, 명확한 스타 쉐입이라서 굉장히 아름다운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도트 패턴 이런 것도 굉장히 예쁘죠. 두꺼운 체인 라인도 매력적인 아이네요. 네, 어디 하나 빠짐없는 아이 백구십삼 번입니다. 백구십사 번입니다. 네, 깨끗한 누둠 V타입 투구예요. 와, V 패턴이 굉장히 독특하고, 네, 진짜 이렇게 보시면 진짜 새 모양 아닙니까? 새? 네, 이렇게 새. 어, 이쪽은 내 날개가 없네. 날개가 없는 애들도 있네요. 하지만 진짜 명확한 V 패턴하고 이렇게 옆에서 올라오는 두꺼운 체인 라인이 위에서 보이니까 진짜 정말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 와, 진짜 품성이 진짜 좋은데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네, 옆모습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네, 두꺼운 체인 라인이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어요. 네, 진짜 이렇게 새 모양으로, 네, V 패턴이 진짜 더 유독히 이렇게 예뻐 보이는 아이네요. 이 아이 백구십사 번이었어요. 백구십오 번, 네, 슈퍼 V 타입 투구예요. 사이즈도 크고요. 네, V 패턴이 전체적으로 조밀하게 잘 들어갔죠. 네, 가운데는 이렇게 완전히 하얀색으로 덮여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전체적인 크기도 크고요. 네, 이렇게 V 패턴이 어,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져 있죠. 네, 상당히 품성이 좋은 아이예요. 네, 새하얀 V와 도트 패턴이 잘 어울리는 아이입니다. 백구십오 번이었어요. 백구십육 번입니다. 이 아이 누듬 V타입 투구예요. 와, 꽃대 지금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그래서 이 꽃도 금방 필 것 같은데, 네, 그쵸? 요 아이가 피고 지고 나면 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가 계속 필 것 같은 아이. 지금 V 패턴이 굉장히 <laughs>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특이하죠? 그리고 V 패턴과 V 패턴을 잇고 있는 라인도 이렇게 보이고, 네, 주변으로 도트 패턴도 이렇게 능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때문에 상당히 예뻐 보이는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예요. 칠 센티미터는 약간 안 되네요. 네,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귀여운 도트 패턴, 그리고 진짜 귀여운 V 패턴까지. 네, 사이즈도 크고, 네, 귀염귀염한 아이입니다. 백구십육 번이었어요. 이 아이 귀엽네요. 백구십칠 번입니다. 네, 품성이 진짜 좋은 능귀갑 남봉옥이에요. 위에서 봤을 때 얼굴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완전히 이렇게 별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옆모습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네, 능귀갑으로 되어 있어서, 네, 품성이 진짜 좋은 아이입니다. 귀갑, 능귀갑 남봉옥 저희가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요. 이 아이는 특히 품성이 좋고, 네, 이렇게 탱사장이 아끼는 아이인데, 네, 오늘 하나 꺼내봤습니다. 사이즈는 음, 팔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꽤 커요. 네, 능귀갑 남봉옥. 와, 이 아이는 진짜 너무 예쁜데요. 네, 신기하게 생긴 귀갑 남봉옥이었어요. 백구십팔 번입니다. 네, 굉장히 <laughs> 독특한 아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슈퍼 V 투구 금인데요. 네, 뭔가 이상하죠? 네, <laughs> 이렇게 네, 지금 자구를 바글바글 달고 있어요. 이 아이는 프롤리페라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자구들을 바글바글 몇 개를 달았는지 모르겠네. 네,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자구 포함해서 재겠죠? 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음, 슈퍼 투구금도 특이하고, 네, 슈퍼 V 투구금도 신기한데, 네, 이렇게 자구도 바글바글 달고 있다니, 네, 굉장히 한 아이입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눈에 많이 띄는 아이네요. 그쵸? 뭔가 형태적으로도 볼록볼록한 네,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백구십팔 번이었어요. 백구십구 번입니다. 네, 예사롭지 않은 아이입니다. 와, 미쳤죠? 네, 진짜 미친 아이네요. 지금 V 패턴이 진짜 넓고 굵직하고 굉장히 명확하게 들어간 아이인데요. 네, 사이즈부터 알려드리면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네, 작은 바디를 가지고 있-, 네, V 패턴의 어떠한 유전자가 강하면 강할수록, 네, 지금 보시면, 네, 패턴 자체가 이렇게 움푹움푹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V 패턴을 따라서 지그재그 형태로 이렇게 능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네, 패턴이 진짜 정말 고요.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백구십구 번, 네, 옆면, 네, 명확한 V 패턴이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지는 아이예요. 백구십구 번, 네, 이 아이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이백 번입니다. 네, 와, 진짜 예쁘게 생긴 별 모양이고요. 네, 오각으로 되어 있네요. V 패턴도 굉장히 귀엽게 생겼고, V 패턴 밑으로 있는 이렇게 찍찍찍 이게 그어져 있는 라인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얼굴 이렇게 별 모양으로 되어 있고, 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키가 있는 타입이에요. 네, 이렇게 체인 라인도 귀염귀염하고, 네, 패턴이 네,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와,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 이백 번, 네, 오립 투구였어요. 이백일 번입니다. 네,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 일단 크기를 한번 재볼까요? 육 센티미터나 되네요. 네, 지금 V 타입도 귀엽게 생겼고요. 전체적인 도트 패턴도 이렇게 널찍하게 퍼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스타 쉐입성도 약간 가지고 있고요. 키도 이렇게 상당히 큰 아이입니다. 이백일 번 사이즈도 좋고요. 네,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슈퍼 V 타입 투구였어요. 이백이 번, 아, 오늘 귀갑 투구를 한 점도 안 보여드려서 네, 얼른 가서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아이 귀갑 투구예요. 네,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귀갑투구인데 네, 품성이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하얀색 별가루가 막 뿌려져 있는 것이 굉장히 더 귀엽게 보여집니다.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작은 바디를 가지고 있지만 네, 품성이 굉장히 좋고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살짝 놀놀이한 이런 색감도 가지고 있는 아이네요. 이백이 번 귀갑 투구였습니다. 이백삼 번입니다. 네, V 패턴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 네, 깔끔하게 생겼죠? 네, V 패턴 깔끔하고, 네, 꽃대도 이루고 있어서 꽃도 금방 이제 필 것 같은 아이고, 이 뒤에 꽃대, 작은 꽃대도 달고 있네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얼굴 패턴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네, 예쁘게 생긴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건강합니다. 어, 이렇게 살짝 주름이 있는 거는 네, 물이 부족할 때 조금 이렇게 쪼그라들었다가 네, 물을 바짝 먹어갖고 이렇게 펴졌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크면서 네, 없어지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지금 단단하게 잘 굳은 아이입니다. 거의 안 흔들릴 정도로 뿌리 활착이 완벽하게 된 아이예요. 이백삼 번이었습니다. 이백사 번입니다. 이 아이도 super star shape 투구예요. 오늘 super star shape 투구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나왔네요. 의도치 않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패턴 너무 예쁘게 생겼죠. 도트 패턴이 일정한 크기로 이렇게 도트 패턴이 가득 덮고 있어서 굉장히 더 예뻐 보입니다. 네, 스타 쉐입성도 명확하고 옆모습 보니까 이렇게 스타 오징어 형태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아이예요. 살짝 살짝 보이는 이런 복릉도 네, 예뻐 보이네요. 네, 복릉도 있는 아이네요. 네, 예쁘게 생긴 이백사 번 super star shape 투구였어요. 이백오 번입니다. 와, 사이즈가 큰 V타입 투구예요. 스타 쉐입성도 가, 살짝 가지고 있고, 네, V타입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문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네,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자세히 보시면 V 패턴하고 도트 패턴이 정말 잘 어우러져 있고 눈에 확 띄는 아이입니다. 옆에 옆모습 보시면 네, 이렇게 갈라짐 같은 거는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뭐 특성상 조금 조금씩 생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와, 하지만 이 V 패턴하고 이런 품성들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큰 풀분에 담겨져 있죠. 네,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백오 번이었어요. 이백육 번입니다. 네, 진짜 환한 빛깔을 가지고 있는 투구금이에요. 금 자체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서 네, 이렇게 진짜 너무 환한, 마치 전구를 팍 켜놓은 듯한 네, 그런 느낌을 들게 합니다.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고요. 작은 바디지만 이렇게 하얀색 도트 패턴도 이렇게 박혀 있어서 좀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네, 이렇게 네, 예쁘게 생겼죠. 네, 형태적으로도 아름답고요. 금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서 굉장히 품성이 좋습니다. 이백육 번 투구금이었어요. 이백칠 번입니다. 네, 이 아이는 오각이고요. 네, V 패턴 정말 명확하게 들어간 아이고요. 이렇게 살짝 꼬임으로 이렇게 복릉이 들어간 게 특징인 아이예요. 오각형 이렇게 생겨가지고 네, 신기하게 생겼죠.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V 패턴 진짜 명확하게 들어가서 예쁘고, 네, 꽃대도 이렇게 금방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네, V 패턴 널찍하게 들어갔고, 네, 이렇게 꼬임 있는 부분에 지금 체인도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나인 게 보이시죠? 네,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백칠 번이었습니다. 이백팔 번입니다. 네, 품성이 진짜 좋은 오리 V 타입, 게다가 스타 쉐입이 있는 아이예요. 어, 정말 예쁘게 생겼죠? 네, 패턴도 그렇고 형태적으로도 너무 아름다운 아이인데요. 일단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예요. 육 센티미터가 약간 넘고요. 얘는 지금 스타 쉐입인데 복릉 있는 부분도 스타 쉐입이라서 네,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스타 쉐입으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전체적인 형태가 올바르게 생겼고요. 네, V 패턴도 도트 패턴도 정말 귀엽게 생긴 아이입니다. 복릉도 명확하고요. 품성이 진짜 좋은 아이. 이런 와, 옆모습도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그쵸? 이백팔 번이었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이백구 번입니다.
이 아이 슈퍼브이 스타쉐입 투구인데요. 거의 스노우급으로 다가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스타 쉐입성도 명확하고요. 가운데가 이렇게 하얀색 패턴으로 가득 있죠. 이렇게 립과 립 사이에 이렇게 지금 하얀색으로 안 덮여 있는 부분이 어떠한 패턴으로 보여져서 굉장히 아름다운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스타 쉐입성에 있는데 네, 이렇게 립이 뾰족뾰족하죠. 네, 그래서 품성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한 번씩 잡혀있는 형태도 보이죠. 네, 이쪽도 그렇고요. 네, 굉장히 이게 V 패턴이 강하다 보니까 이쪽이 지금 성장을 네, V 패턴에 가려져서 이렇게 한 번씩 꺾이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래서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백구 번이고요. 네, 이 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이백십 번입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가 되겠네요. 이 아이도 어, 오립 복릉 투구예요. 네, 패턴 정말 너무 예쁘게 생겼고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립마다 패턴이 일정한 패턴으로 동일하게 생겼죠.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놓고, 복사해서 붙여놓고, 그래서 품성이 좋고요. 스타 쉐입의 복릉도 살짝 움푹하게 들어갔고 가장 이상적인 복릉 투구라고 볼 수 있어요. 게다가 오립이라서 좀 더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고요. 네, 옆모습 보시면 복릉도 명확하게 이렇게 잘 들어갔고, 네, 이렇게 네, 패턴도 정말 예쁘게 들어갔죠. 네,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백십 번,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주말 영상이었는데요. 저희 탱글다육 하우스 정비가 네, 좀 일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농사 일이라는 게 <laughs> 워낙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음, 다음 주 중에는 네, 하루 이틀씩 뭐 쉴 수도 있거든요, 영상을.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탱글다육은 항상 여러분들의 행복한 투구 생활을 위해서 네, 한 발 멀리, 한 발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